1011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보기의 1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먼저 보기 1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과 니은이 모두 제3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고 하는데 기역과 니은을 보면 모두 기울기가 1과 2분의 1로 양수이고 y절편 또한 5와 4로 양수입니다. 이를 그래프로 그려보면 양의 부분에서 y축과 만나며 오른쪽 위로 향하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는 제3사분면을 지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1번 보기는 잘못된 보기입니다. 두 번째, 2번 보기를 살펴보면 니은과 디귿의 x절편이 같다고 되어 있는데요. 니은의 식에 y는 0을 대입하면 2분의 1x 플러스 4는 0, 따라서 x는 마이너스 8입니다. 디귿에서 y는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4가 0이고 따라서 x는 3분의 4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x절편은 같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3번 보기입니다. 디귿과 리을 모두 제3사분면을 지나는지의 여부를 확인하고 있는데요. 디귿과 리을 모두 기울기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로 음수이고 y절편은 4와 2로 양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그래프로 그려보면 양의 부분에서 y축과 만나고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제3사분면을 지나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번은 디귿과 미음이 평행하다는 것인데요. 디귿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고 미음의 기울기 또한 마이너스 3이므로 평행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이고요. 리을과 미음이 y절편이 서로 같다고 되어 있는데 리을의 경우 y절편은 2이고 미음의 경우 y절편은 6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5번은 옳지 않은 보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4번입니다.